안녕하세요, 쏘하이입니다. 팔월에 라운딩 가고 몽골과 호주 여행까지 하다 보니 피부가 많이 탔어요. 칠월에 양양이 무지개다리 건너고 팔월엔 더 활동적으로 생활을 했거든요. 지금은 많이 회복하고 추억하면서 지내고 있어요. 오자마자 스텝밀로 십 분 웜업합니다. 상체 위주로 근력 운동을 하고 유산소 운동으로 마무리를 해요. 피티 육 개월 정도 받아서 어느 정도 근력 운동하는 방법을 익혔는데요. 기구 쓰는 법은 지금도 유튜브 보면서 따라해보고 있어요. 근데 사실 근력 운동하는 이유 중 하나는 약간 헬스맨들 사이에서 깔짝대는 제 모습이 좀 멋있달까요? 여튼 한 시간 삼십 분 정도 운동을 마치고 집으로 갑니다. 압구정 로데오에 있는 최가네 버섯 매운 칼국수입니다.
최간에.
어, 댓글 중에 이 정도면 먹방 아니냐는 얘기가 있던데 네, 맞아요. <laughs> 저는 먹는 거 포기를 못해서 점심은 먹고 싶은 걸 먹고 저녁은 소식하고 있습니다.
짠. 야, 카스 좋다.
약간의 에피소드가 있다면 먹고 나오는 길에 조세호님을 만난 거예요. 정말 아무렇지도 않게 반갑게 인사를 했거든요. 의아해 하시는 듯한 표정을 지으면서 반갑게 인사를 받아주셨습니다.
너야 나 잘 마실게.
일주일에 한 번 정도 촬영하러 나가고 나머지는 중국어 공부하고 재택으로 일을 합니다. 저는 집이 가장 집중이 잘 되는 장소 중 하나인데요. 아, 그나저나 구월에 한양대 언론정보대학원 개강을 앞두고 있어요. 이번 학기가 마지막 학기예요. 학점 취득과 논문 두 트랙으로 졸업할 수 있는데 패기 넘치게 논문을 택했거든요. 일은 점점 바빠지는데 논문까지 생각하니까 머리가 진짜 아프더라고요. 그래서 논문을 포기하려다가 같이 쓰기로 한 동생이 등록금 아까워서 자긴 쓸 거라길래 저도 엄청 공감하면서 다시 논문 쓰기로 마음을 잡았습니다.
지금 시간은 다섯 시 사십오 분 정도 됐고요. 저는 배가 고파서 밥을 먹으려고 합니다. 저녁은 뭘 먹을 거냐면 들기름 메밀국수를 먹을 거예요. 제가 아까 점심에 사실 들기름 메밀국수를 해 먹었는데 너무 맛있더라고요. 정말 너무 맛있게 먹었어요. 그래서 만들어 놓은 소스가 있어서 그걸 또 써서 먹을 거고, 그리고 그거 먹기에는 제가 조금 양이 부족하더라고요. 그래서 샐러드도 같이 해서 먹으려고 합니다. 요리 스타트! 짠! 너무 어두워서 플래시를 켜고 찍고 있어요. 이렇게 들기름 막국수. 약간 좀 그래 보이네. 그릭 요거트 소스가 들어간 샐러드입니다. 짠! 아!
진짜 너무 좋다. <laughs> 너무 좋아, 너무 좋아.
러닝하러 나왔어요. 시월에 롯데에서 개최하는 마라톤을 신청했거든요. 마라톤 대회라곤 오 년 전인가? 철강 마라톤 나가본 게 다인데 아마 그때 칠 킬로미터인가 팔 킬로미터 뛰었어요. 이번에 칠 킬로미터로 신청했어요. 그나마 유산소를 꾸준히 해서 신청해볼 용기조차 생긴 것 같아요. 그리고 그 굿즈 주는 거 저도 받아보고 싶었거든요.
동호대교 도착.
그나마 해가 져서 덜 더웠지만 땀 제대로 뻘뻘 흘렸어요. 일부러 땀복을 입기도 했지만 흡수를 못해서 점퍼 아래로 땀이 떨어지더라고요. 아무도 신경 안 쓸 텐데 혼자 부끄러워서 전속력으로 집으로 뛰어왔어요. 전시회 티켓이 생겨서 엄마랑 보러 왔어요. 마침 집이랑 멀지 않은 곳에 있어서 마실 겸 갔어요.
안녕.
최근에 세일하길래 산 마뗑킴 바지 제 최애입니다. 마이 아트 뮤지엄이고요. 안에는 영상 촬영이 안 돼서 사진을 남겨봤어요. 제가 하는 일도 비교적 창의적이고 정답이 없는 건데도 가장 어려운 예술은 미술 같아요. 여러분은 이런 전시회 가면 어떻게 감상하시나요? 저는 음, 신기하다, 느낌 좋네, 색상 좋네, 어떻게 이렇게 그렸지?
뭔데?
정도 생각해요.
아, 땡땡이네, 땡땡.
다른 사람들은 작품을 보면서 어떤 생각을 할지 갑자기 궁금해지네요.
제가 좋아하는 곱창집에 왔습니다.
이 정도면 먹방 브이로그 맞는 것 같아요.
대박. 여긴 동네 주민들이 자주 오는 곱창집이에요. 저의 옛날부터 맛집이에요.
소스는 이 맛에 맞는 거로 드시고요.
네.
염통은 조금 더 기다려주세요. 빨간기 없어지면 되니까.
네.
나머지는 색깔이 나야 되니까. 요 정도 되면 드셔도 돼요. 요 정도는.
음. 난 여기 감자가 있어서 좋아. 감자랑 두부랑. 음. 엄마가 너 야구. 음. 너무 맛있다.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에 또 만나요.
소연이가 사줬어.